네, 최근 마약 관련 뉴스가 잇따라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 마약이 깊게 파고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뉴스초대석 오늘은 대구 마약퇴치운동본부 이향이 본부장과 함께 마약의 실태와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대구에선 도심 클럽에서의 마약 투약 사건이 또 보도되기도 했는데, 그렇다면 실제로 대구와 경북의 마약 실태 어느 정도입니까?
네, 매년 발표되는 마약류 범죄 백서를 기준으로 할 때 지난해 마약류 사범의 숫자가 18,395명으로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중에 대구 경북의 사범 숫자가 1,279명으로 전년 대비 한 26% 정도 증가를 했고, 지역적 분포를 보면 전체 사범의 55%가 수도권에 위치해 있는데 수도권 다음으로 사범 숫자가 많은 지역이 바로 대구 경북 지역으로 7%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죠. 그리고 사실은 이런 숫자보다 더 우려스러운 상황은 연령대의 분포 있는데 총 사범 가운데 20대 연령층이 5,800명 이상으로 전 연령대 가운데 1위를 차지하고 있고, 20, 30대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19세 이하, 우리가 보통 청소년이라고 분류하는 그런 10대 청소년들의 사범 숫자도 5년 전에 비교해서 한 3배 이상으로 이렇게 젊은 층의 사용자가 큰 폭으로 늘고 있는 것이 가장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최근 동향으로는 조금 전에도 말씀해 주셨듯이 10대와 20대와 같은 젊은 층, 그리고 여성층의 지금 마약 사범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가장 큰 이유는 마약류 유통 방식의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인터넷이나 SNS를 통하고 또 가상화폐를 사용을 해서 구매를 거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매체 사용에 익숙한 젊은 층을 중심으로 마약류에 대한 진입 장벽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정보에서부터 거래까지 굉장히 손쉽게 접근하고 있는 상태이고, 또 여성층의 경우에는 계속 증가하는 추세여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총 사범 가운데 27%를 여성이 차지하고 있는데, 일부 여성층의 경우에는 우리가 식욕 억제제 같은 우리가 의료용으로 사용하는 마약류로부터 시작을 해서 불법 마약류로까지 중독되는 그런 사례들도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마약은 한 번 손대면 끊기 어려운데 이 마약의 중독성으로 인한 위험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우리 마약이라는 약물류의 특성을 살펴보면 굉장히 강한 의존성 또 내성, 금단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개인의 의지로 이 중독에서 벗어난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마약 문제는 개인의 문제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개인적인 그런 피해로 끝나지 않고 주변이나 가족들의 삶을 완전히 파괴하는 그런 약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단순한 사용자로 시작을 하지만 굉장히 많은 사용자들이 판매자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2차적으로 심각한 마약류 범죄까지 연루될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네, 이렇게 마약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절한 치료 그리고 예방 역시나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치료나 예방을 하면 좋겠습니까?
그렇죠. 중독자 치료 재활이 정말 중요한데 사실 중독에서부터 재활한다는 거는 정말 어렵고 평생에 걸친 그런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네.
이제 그런 데 대한 사회적인 좀 이해가 좀 먼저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중독 재활에 필요한 사회경제적 비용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방이 최우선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령대별로 맞는 어릴 때부터 적절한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예방교육 우선 되어야 될 것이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중독자 치료 재활은 굉장히 오랜 기간의 노력과 또 사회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중독자의 개별 특성에 맞는 적절한 교육, 또 상담 필요하다면 의료 지원까지 이어져야 하는데 현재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그런 체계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런 사회적 시스템 마련과 함께 예산도 물론 마련이 되어야 되겠고, 이런 업무를 담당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고 지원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마약퇴치운동본부의 앞으로의 활동 계획 말씀해 주시죠.
네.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는 중앙본부와 전국 13개 지역의 지역본부가 활동을 하면서 예방교육과 중독자 치료 재활을 큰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현재 예방교육의 대상을 굉장히 확대할 예상입니다. 그래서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예방교육을 실시를 하고, 중독자 치료재활센터도 지금 3곳에서 17곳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개개인 중독자분들에게 맞는 적절한 상담과 또 교육, 또 치료까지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뉴스초대석 오늘은 대구 마약퇴치운동본부 이향이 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